첫 번째 이런 경우가 있죠. 이제 헤어지자마자 이틀 내로 물건을 정리를 해서 그 사람한테 갖다 주는 사람이 있어요. 자, 이 심리는 약간, 자, 난 널 정리를 했어. 자, 그리고 이 물건을 너에게 줄 거야. 어때? 줬단 말이야. 난 너 정리 다 했어. 무섭지? 빨리 나한테 좀 매달려 줄래? 나 정말로 나 간다. 나 갈 거야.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약간 상대한테 뭐 이런, 그러니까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좀 상대한테 약간 헤어졌지만 관심을 바라는, 일단 날 붙잡아라. 약간 그런 심리가 있는 것 같고, 좋은 경우는 아니고. 그다음 두 번째 저런 경우가 있죠. 이제 막 물건 정리하려고 딱 이제 그동안 모아놨던 거를 딱 열려고 하다 보면은 그때 그 사람과 이제 그 연애를 했던 추억이 떠오르면서 딱 버리려고 하면은 막 가슴이 아파요. 막 이별의 아픔이 다시 찾아오죠. 그래서 아이, 좀 나중에 정리를 해야겠다 하고 덮은 다음에 또 며칠 있다가 또 정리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또 마음이 아파요. 아, 이거 안 되겠다 하면서 또 나중으로 미룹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은, 자, 해결책입니다. 좋은 방법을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. 한 노래에 꽂혀서, 좋은 음악에 꽂혀서 계속 듣다 보면은 이게 질리잖아요. 이제 어느 순간 막 들어도 아무 감흥도 없고, 별로 이제 그렇게 막 느낌이 안 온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제 그걸 안 듣게 되고. 자, 그 심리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. 자, 막 바라만 봐도 되게 가슴이 아픈 물건이 있잖아요. 자, 이제 그 물건을 제일 잘 보이고 항상 보이는 곳에 그 물건을 놓습니다. 놓은 다음에 이제 그거를 계속 보는 거죠. 마음은 막 쓰라리겠죠. 하지만 봅니다. 계속 봐요. 보면 돼요. 그냥 계속 봐요. 그걸 이제 보다 보면은 정말 별로 시간이 그렇게 안 지났는데도 하루 이틀, 3일만 돼도 그 처음 되게 막 쓰렸던 감정이 처음에 비해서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. 그리고 그거를 계속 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정말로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그 물건을 봐도 아무렇지 않아요. 나중에는 이제 그냥 치우기 귀찮아서 그냥 거기다 내비두게 돼요. 냅둔 다음에 이제 우리는 되게 더러운 사람들이니까 이게 막 어질르는 거를 막 이제 막 정리를 하려고 이제 막 하다 보면은 이제 그때 아, 이거 좀 지저분한데 하면 그때 치우게 되는 거예요. 그때 치우게 되는 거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. 여러분들.